네, 지금부터 우주 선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우주 선발 테스트 합격자는 바로 뽀로로입니다. 예, 메롱 내가 먼저지. 그리고 패티와 크롱과 루피와 그리고 포비와 해리까지 전부 다 뭐 공동 1등이야? 응, 맞아. 공동 1등이야. 자, 이걸 봐. 응. 짜잔. 와, 와, 우주 같이 간다. 예. 와, 공동 1등 시켜주니까 좋지. 로디가 정말 좋아할 거야. 자, 우주 여행 갈 거야. 우하하. 정말 고마워. 에디, 진짜 출발할 거야? <laughs> 자, 이제 출발. 자, 이제 우주 착륙, 이륙. 자, 버튼 누르고 고! 야호! 우주 간다. 토성 간다. 야, 이게 뭐야? 이게 으악, 으악, 다이빙, 으악. 뭐이. 아유, 에이, 에디, 너 때문에. 아이고, 연료가 떨어졌나봐. 너, 에디는 결국 우주여행을 떠나지 못하게 되었답니다.